안녕하세요. 신입니다. 어, 신이가 다니는 교회에 토지문학관 작가님들이 가끔 오세요. 그래서 동화 작가분들이 오시는데 갑자기 예전에 신이가 써놓은 동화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신이가 쓴, 직접 쓴 어른 동화예요. 어른 동화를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제목은 진정한 보석은 무엇일까요? 짝퉁이의 언니 동생은 명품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무리를 해서 사거나 사치를 하진 않습니다. 평소에 옷이나 가방 패션에 관심이 많았기에 명품 브랜드도 훤하게 깨고 있었죠. 어느 날 매일 싼 가방만 가지고 다니는 짝퉁이가 안 돼 보였는지 짝퉁이의 동생이 자신이 최애하는 명품 가방 하나를 빌려주었습니다. 사실 그동안 짝퉁이 언니나 동생이 준 명품 가방을 몇 개 주긴 했었는데 스타일도 안 맞고 그 가치도 몰랐던 짝퉁이는 언니 동생 몰래 시댁 식구들과 친구들, 직장 동료들에게 나눠줬어요. 그러다 동생이 빌려준 명품 가방을 들고 큰아이의 자모회에 참석을 했답니다. 짝퉁이는 명품 가방을 들고 가서는 속으로 우쭐하면서 어깨에 힘이 들어갔어요. 그런데 난감한 일이 생겼습니다. 자모 엄마 중에 한 명이 짝퉁이와 똑같은 가방을 가지고 나온 거예요. 짝퉁이는 살짝 당황했지만 속으로 난 진짜 명품인데 라고 떳떳이 앉아 있었어요. 그런데 그 자모 엄마도 기분이 상했었나 봐요. 왜냐면 그 자모 엄마의 집안은 알아줄 만한 집안에 남편도 의사인지라 그 가방이 짝 가짜일 리는 없었는데 고가의 명품 가방을 짝퉁이가 떡하니 가져오니 자존심도 상하고 자기 위치도 짝퉁이랑 동등해진 것 같아 참을 수가 없었는지 힐끔힐끔 짝퉁이의 가방을 쳐다보고는 식당을 나가버렸어요. 그날 이후 짝퉁이는 동생에게 가방을 돌려주고는 고마움을 전달했습니다. 동생 덕에 하루라도 어깨에 뽕이 들어갈 수 있었으니까요. 한참 시간이 흘러 짝퉁이는 초등 동창회 카피 가방을 들고 가게 되었어요. 인터넷을 쇼핑하다가 짝퉁이의 눈에 띄어 득템하게 된 거죠. 옆자리에 짝퉁이의 가장 친한 친구가 말을 건넵니다. 짝퉁아, 그거 진짜니? 엥? 아니, 카피 제품인데 이쁘지 않아? 헤헤 해벌쭉하며 답변을 합니다. 짝퉁이의 친구는 까르르 배꼽을 잡고 웃더니 일어서서 얘들아, 짝퉁이 봐봐. 카피 제품을 메고 왔어. 웬일이니? 야, 너는 오십이 되어가는 나이에 카피 제품 들고 다니냐? 창피하게 시리? 차라리 카피 제품 살 거면 가방 가게에서 노브랜드를 사던지 아니면 명품 가방을 들고 다녀. 너 그 정도 능력은 되면서 카피가 뭐냐 카피가 하며 짝퉁이를 놀려대고 무안을 주었습니다. 짝퉁이는 얼굴이 빨개져서 홍당무가 되었습니다. 괜찮아. 카피면 어때? 이쁘기만 하고만 뭘. 말은 그렇게 했지만 짝퉁이는 친구들 앞에서 망신당한 일을 떠올리니 속상하고 눈물이 나왔습니다.
울다가 보니 생각의 씨가 새싹이 되어 마음 한켠에 자랐습니다. 명품 아니면 어때? 괜찮아. 괜찮아질 거야. 내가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것도 아닌데 뭐. 생각의 새싹이 더 자라나자 짝퉁이는 몇 개 안 되는 자신의 준 명품 가방을 중고나라에 저렴한 가격으로 팔고는 카피 제품, 카피 제품과 싼 가방을 쳐다보며 흡족해합니다. 가방들아, 내가 앞으로는 너네를 부끄럽게 여기지 않을게. 너희들은 내가 가장 사랑하는 것들 중에 하나니까. 짝퉁이는 오늘도 씩씩하게 외출을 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가방과 함께 말이죠. <laughs> 에필로그도 있어요. 요즘 여자들이 생일 선물로 가장 받고 싶어하는 것이 명품 가방이라는 것을 다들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사람이 돈을 쓰는 데 있어 가치 기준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돈을 투자하고 소비하는 부분도 다 제각각입니다. 명품을 좋아하는 여자들을 된장녀라고 사회에서는 말합니다. 밥은 굶은지언정 가방은 포기를 못하는 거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그 누가 비웃을 수 있으, 있을까요? 본인들은 일 년에 해외여행을 두 번씩 가고 두세 번씩 가고 고가의 화장품 구매나 성형시술을 하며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차를 타고 다니면서 말이죠. 나는 백조고 너는 흑조다. 나는 그럴만하고 너는 그래서 안 된다. 나는 정당하고 너는 부당하다. 누구의 관점인가요? 누구의 시선인가요? 물론 여력이 되지 않는데 남보다 우월한 의식을 느끼고 싶어 남하고 차별되고 싶어서 명품 가방을 산다면 그건 바람직한 사고는 아닙니다. 그러나 명품을 가져서 나의 낮은 자존감을 회복하고 떳떳해질 수 있다면 한 번쯤 내게 명품 가방 하나쯤은 기쁘게 선물해도 되지 않을까요? 사람들은 누구나 반짝반짝 아름다운 보석이 되고 싶어 합니다. 나 역시도요. 그런데 원석이 보석이 되려면 수많은 세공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것쯤은 아실 겁니다. 무분별하게 명품 가방을 사서 들고 다니지 말고 내 마음의 보석이 뭘까라며 수시로 나 자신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안녕.